네, 공장장입니다. 계속해서 힘든 시장을 여러분들 맞이하고 있고요. 특히 위믹스 사태로 인해 더욱더 경직되고 있는 우리 시장입니다. 자, 해외 시장 역시 만만치가 않죠. 지금 나스닥, 다우지수, S&P 500 다 폭락 나왔습니다. 그 이유가 자, 중국의 코로나로 인해서 화재, 많은 사망자들이 발생이 됐죠. 결국에 시진핑 정부에 대한 반감으로 인해서 중국 증시 폭락, 해외 주요 증시 역시 폭락. 자, 힘든 시장이면 맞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도지코인 관련돼서 아주 이런 힘든 시장 속에서도 너무나 좋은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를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개별적으로 움직이는 건 물론 힘듭니다. 하지만 이 뉴스를 통해서 여러분들 이 힘든 시장이 조금이라도 완화되는 느낌이 좀 들어간다고 하면 바로 급등을 출발을 하면서 200원, 300원 우리가 바라보고 원했던 1달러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도지는 계속해서 step by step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얘기 다시 한번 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 도지가 왜 1달러로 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차근차근 지금 준비하고 있는 도지의 모습, 일론 머스크의 big picture를 오늘 소개를 하면서 여러분들과 이런 힘든 시장의 고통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장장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러면 도지코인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지금 바라보시는 화면은 지금 도지코인 1시간 봉을 제가 지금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제가 하얀색으로 이렇게 표시해 놓은 이 가격대가 보이실 겁니다. 자, 여기가 정확하게 80원이고요. 여기가 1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120원입니다. 도지는 참고로 제가 그동안의 패턴을 1시간 분봉으로 다 비교를 해봤는데 20원 단위로 움직이더라고요. 여기서 계속 움직이다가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계속 박스권을 움직입니다. 이렇게 움직이다가 jump up, jump up 하면 100원과 120원 사이에 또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러다가 또 좋은 뉴스가 나오면 이렇게 또 jump up. 이렇게 하면서 120원과 윗단에 노란색으로 보이시나요? 160원 가격까지 여기는 폭이 약간 넓어집니다. 자, 추가적으로 무슨 말을 하고 있냐? 지금 현재 가격 얼마입니까? 현재 가격 130원 정도 부근에 머물러 있는데 일단 단기적으로는 160원까지 일단은 상단은 열려 있다는 거죠. 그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 패턴을 말씀드린 겁니다. 80원에서 100원 사이, 100원에서 120원 사이, 120원과 160원 사이를 도지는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자, 물론 조금 더 세밀하게 보면 여기 가격표가 보이시나요? 150원까지 현재는 최근 그렇지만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는 160원 가격대가 일단 저점을 다지고 있는 이 가격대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자주 보던 RSI 지수 자체가 일단 중간 단계에서 살짝 올라가는 모양새거든요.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살짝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간다는 거는 추가적으로 가격이 상승으로 틀 수 있는 일단 신호는 살짝 나왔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 추가적으로 봐야 될 것은 빨갛게 양봉이 한번 더 터주면 너무나 thank you thank you인 거죠. 자, 지금 도지코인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 그리고 그 상승이 약간은 부딪힘이 있고 제한적으로 될 수밖에 없는 이유 계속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상승에 제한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뉴욕 시장, 지금 시장이 좋지가 않아요. 매우 좋지 않습니다. 자, 중국의 코로나19 시위에 일제 급락을 했습니다. 중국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냐면 여러분들 더 잘 아실 거예요. 자, 중국 최고의 학교죠. 칭화대 학생들이 드디어 옛날에 우리 군사정권대 서울대 중심으로 해서 했던 것처럼 자, 지식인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칭화대 학생들이 프리드먼 방정식 시위, 도대체 뭘까요? 자, 검열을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막고 있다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프리드먼 방정식 자체에 큰 의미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어려운 수식이 적혀져 있는데 여기서 발음을 좀 중요시 봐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발음 자체가 프리드맨은 freed ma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the와 의 뜻이 자유의 남성을 뜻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지금 프리드먼, 이 여기는 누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최근 샘 뱅가드 프리드먼이 지금 가장 큰 이슈죠. FTX 사태. 이것을 이들은 여기에 또 비유를 하면서 되게 된 겁니다. 자, 그도 그럴 것이지. 자, 중국 같은 경우에 이렇게 아파트가 있으면 이 아파트에 만약에 코로나가 발생이 되면 우리는 여기 한 집만 봉쇄하거나 뭐 격리를 이렇게 조금 조금 시켰잖아요. 중국은 그냥 이 통째를 다 격리를 시켜버립니다. <laughs> 통째를 다 막아버려요. 근데 문제가 되면 뭐냐면 이거 근본적인 해결책은 맞긴 맞죠. 근데 여기에 불이 나버렸어. 그래서 여기 안에서 사람이 많이 죽었습니다. 사람이 죽다 보니까 여기서 완전히 멘붕이 온 겁니다. 그로 인해 가지고 사태가 점점점 대규모 시위로 지금 진화가 되고 있는 동시다발적으로 계속 하다 보니 중국 경제에 대한 위기가 지금 나오면서 이 부분에 대한 걱정이 점점 더 커지면서 증시가 폭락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바로 강력한 뉴스로 인해서 여기서 그냥 치고 올라갔어야 되는 게 맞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주저앉아서 흐름을 타고 있다는 거죠. 왜 이렇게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냐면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여러분. 헤드라인에 바로 나오지 않습니까? 트위터 결제 수단. 기대? 기대가 아니죠. 이게 거의 확실시 돼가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한 주당 25% 급등. 최근 모든 코인들은 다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뿐만 아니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지코인은 지금 20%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 중심에 바로 트위터의 결제 수단. 트위터는 글로벌 최고의 메신저입니다. 여기에 메신저로서 끝나는 게 아니죠. 카카오톡을 보시면 압니다. 여기에 많은 재화들이 움직이고 있는데 그 재화의 중심에 누구를 하겠다고요? 도지코인. 여기서 끝났다면은 제가 급등 얘기를 안 했겠죠. 바로 이 뉴스 때문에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 강력한 상승의 뉴스를 누가 가장 먼저 알까요? 돈 많은 쩐주들이 많이 알 겁니다. 그들은 우리를 뭐라고 부르냐? 고래라고 부릅니다. 고래가 뭐? 매수를 강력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강력하게 매수를 고래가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돈 냄새를 맡은 거죠. 왜? 제가 조금 있으면 말씀드릴 그 이슈 때문에, 그 뉴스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고래들은 이렇게 매수를 통해서 돈을 벌고 있는데 진짜 이들은 우리가 말하는 엄청난 돈을 버는 방법이 따로 있어요. 그 방법 지금 잠깐 말씀드리고 갈게요. 바로 이들은 우리가 뭐라고 부릅니까? 세력이라고 부릅니다. 자, 세력들은 무슨 짓을 하냐면 자체적으로 코인을 만들어 버려요. 왜? 돈이 많다 보니까. 스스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걸 어떻게 하냐? 거래소에 상장을 시켜버려요. 왜? 상장과 동시에 기본 100배 상승, 계속 말씀드리죠. 300배 이상부터 저는 봤어요. 100배도 아닙니다. 상장과 동시에 바로 300배 급등 나오는 거 봤고요. 10,000배까지 봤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내가 여기에 100만 원을 만약에 투자를 한다면 이 100만 원이 얼마가 되는 겁니까? 300배면 3억이 되는 거고요. 10,000배면 10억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들은 돈을 번다는 거죠. 자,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 아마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벌써 확인되셨을 거예요. 어떻게? 상단에 전화번호 1번이라고 보내주셨을 겁니다. 왜? 제가 그 상장을 임박해 있는 2023년도 1분기에 상장 임박해 있는 코인을 지금 바로 드릴 겁니다. 지금 바로 드릴 거고요. 선착순 30분에 바로 드릴 겁니다. 더 중요한 건 바로 100% 무료로 드릴 겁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발 선착순 30분 안에 들어오십시오. 제가 100% 무료로 상당 임박해 있는 코인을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여러분들. 자, 상단에 전화번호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죠. 제가 직접 운영하는 방입니다. 이 방에서 시장 관련된 내용들 다 말씀드리고요. 후폭금 항상, 블록파이, 파산 신청 이런 내용들 다 드리고요. 당연히 급등 나오는 종목들도 무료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변동성이 커지면 커질수록 후오비를 통해서 이렇게 급등을 맞춰드리면서 수익을 계속해서 맞춰드리고 있습니다. 다들 난리가 났죠. 제가 지금 소속해 있는 퓨처 인사이트가 누구라고 선정이 됐다고요? 바로 후오비 글로벌의 협력 파트너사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자, 이거는 굉장히 고무적인 이야기고요.
그만큼 제가 말씀드린 이 후오비 자체가 파급력이 좋고 여기서 나오는 엄청난 내용들을 저희는 글로벌 파트너사로 지금 퓨처 인사이트가 선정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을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너무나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홍현표 퓨처 인사이트 대표는 후오비 벤처 관계자들과 심도 깊은 논의 끝에 암호화폐 산업 증진을 위한 글로벌 업무 협력 파트너사로 선정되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고요. 자, 이렇게 파트너로 선정이 되다 보니 왼쪽에 보이시네요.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들, 급등 나오는 수익들 이렇게 다 안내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1번이라고 참여를 하는 순간 여기 보이시는 이 수익이 바로 여러분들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영상으로 돌아와서 여러분들 1달러를 갈 수밖에 없는 이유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머스크가요. 30% 수수료 나 못 내. 애플의 전쟁 선포. 비트코인 결제 도입하면 승리. 이것은 마이클 세일러의 이야기입니다. 자, 이게 도대체 뭐냐? 애플을 사용하게 되면 여러분들 수수료를 내야 됩니다. 애플페이를 사용하면 수수료 자그마치 30%나 그동안 계속 내고 있었다는 겁니다. 업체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머스크는 말도 안 된다. 왜? 지금 애플에서 머스크의 트위터에 대한 광고 다 빼버렸습니다. 그러니 머스크가 열이 받은 겁니다. 그러면 나도 너네들한테 30% 수수료 못 내. 그래, 너네 한번 해봐. 대신에 그러면 결제 도입 내가 다른 걸로 할 거야. 뭐로 할 거야? 결제 도입 도지로 할 거야. 마이클 세일러는 비트코인으로 했으면 하니까 이렇게 타이틀을 달았겠지만 머스크의 머릿속엔 누가 있죠? 도지가 있습니다. 자, 두 갈래가 나옵니다. 왼쪽은 30% 수수료 내고 지나가는 거. 하지만 오른쪽은 전쟁을 하는 겁니다. 누구랑? 애플과 전쟁을 선포. 대신에 그 결제를 누구를 하겠다고요? 바로 도지코인을 하겠다는 겁니다. 애플이 그동안 갖고 있었던 이 시장을 누가 대신한다? 도지가 대신한다. 그러면 여러분들 1달러가 뭡니까? 그 이상을 날아가도 도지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머스크는 결국 결제 30% 높은 수수료를 물리는 애플에 굴복하지 않고 대안을 찾기로 선택했다는 건 이미 대안이 준비가 되어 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역시 높은 결제 수수료를 물리는 누구? 구글 안드로이드 역시 대안 찾겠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애플, 구글, 안드로이드 끝났네요. 그렇죠? 이 모든 이 엄청난 시장을 누가 대신한다고요? 코인이 대신한다고요. 그 코인이 누구냐고요? 도지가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니 도지코인의 급등 상승 1달러 이상은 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단지 지금의 시장이 조금 완화가 된다면. 그렇다면 여러분들 지금 조심스럽게 차곡차곡 쌓아둘 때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되셨나요? 자, 이상 공장장이었고요. 도지코인 관련돼서는 1달러까지 저는 계속 할 겁니다. 충분히 갈 수 있으니까 희망 가지시고 저와 함께 하십시오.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